삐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26년 1월 초에 입문해서 시작해보거나 오랜만에 다시 복귀하기 좋은 타이밍이 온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다양한 게임들 가운데 새로 오픈한 신작이거나 대형 업데이트 및 보상을 많이 주는 이벤트를 비롯한 다른 작품과의 콜라보 및 현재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 유료 모바일 게임들까지 모두 포함한 뒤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작품들을 골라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요즘 할만한 게임이 없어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하는 게임이나 제 채널에서 매주 추천하는 모바일 게임들 가운데 하나쯤 골라 즐겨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만한 모바일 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두근두근 타운입니다. 힐링을 주제로 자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시뮬레이션 장르의 신작 게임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1월 8일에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번에 오픈런으로 달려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마을에서 일상을 보내며 건축 시스템을 통해 나만의 집을 건설하고 인테리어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며 마을에 존재하는 다양한 주민들과 교류할 수 있는 요소부터 전세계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른 국가의 유저부터 친구까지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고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부터 시작해 낚시로 물고기를 낚아 요리를 하거나 과일을 수집해 잼을 만든다거나 농사부터 원예 곤충 채집, 가구 제작, 악기 연주, 반려동물 키우기도 가능하고 그림을 직접 그려 장식도 할 수 있고 자전거나 오토바이를 타고 돌아다닐 수도 있는 등 굉장히 자유로운 플레이를 즐길 수 있어 이런 시뮬레이션 힐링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귀여운 그래픽과 낮과 밤을 비롯해 계절과 날씨도 변화한다거나 모바일 및 PC 버전 등 멀티 플랫폼을 지원하고 상호작용이 가능한 많은 수의 오브젝트도 볼 수 있다고 하며 시즌에 따라 달라지는 여러가지 이벤트도 진행된다는 것으로 보아 동물의 숲과 심즈 같은 게임들에서 영향을 많이 받은 듯한 모습의 작품이었는데요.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1월 8일에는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며 일주일간 출석을 통해 화이트 소형 자동차를 획득할 수 있고 14일 이내에 생활일지 퀘스트 완료 시 한정가구와 오렌지 세트 의상 등을 받을 수 있다거나 겨울 시즌을 기념한 한정가구와 눈사람 상호작용 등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며 쿠폰 코드를 통해 여러가지 보상도 주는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는 점과 공식 카페를 통해 마이리틀 포니와 콜라보가 확정되었다는 소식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힐링하면서 즐길 수 있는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근두근 타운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로스트 소드입니다. 이 세계로 넘어간 주인공과 미소녀를 소재로 한 수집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8일에 오픈 1주년을 맞아 다양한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 이번에 입문해서 시작하거나 오랜만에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취준생이던 주인공이 이 세계로 넘어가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다양한 미소녀들을 수집하고 팀으로 구성한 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진행 방식과 2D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진 화려한 연출의 스킬들을 비롯한 퀄리티 좋은 일러스트의 캐릭터가 많다는 점이나 거대한 보스와 싸우는 전투부터 펫이나 어빌리티 카드 등 여러가지 전략적인 요소와 육성 요소까지 잘 섞여있어 꾸준하게 매니아층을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들이 패배했을 때 옷이 찢어지는 연출을 강조하고 있다거나 오픈 초에 비해 점점 캐릭터 디자인의 수위가 올라가고 있어 현재는 15세 이용가이지만 브라운 더스트2처럼 곧 청소년 이용 불가로 변경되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8일에는 1주년 업데이트가 진행되며 신규 캐릭터 펫 모건 르페이와 카드인 여왕의 유혹 붉은 용의 가오가 추가되고 1골드로 모든 유저가 구매할 수 있는 기네비어의 수영복 코스튬을 비롯해 심해 60층 신규 보스 레이드 시즌 골드 경험치 던전 65층 모험 신규 챕터 등이 업데이트될 예정이었으며 1주년을 기념해 14일 출석 이벤트와 신규 유저를 위한 이벤트, 300회의 무료 소환과 5성 캐릭터 펫 선택권을 주는 이벤트에 더해 던전 요정왕의 추억을 통해 코인을 얻어 1주년 기념 상점에서 아이템과 교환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이벤트로 굉장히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었고 1주년 디데이 쿠폰도 1월 중순에서 말까지 사용할 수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수위가 높은 미소녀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번 1주년 이벤트 보상을 받아두실 분들은 로스트 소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콘솔과 PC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2D platformer 액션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70% 할인을 진행해 구글에서 2,970원, 앱스토어에서는 4,400원 그리고 에픽게임즈 모바일에서는 무료로 배포 중이라 이번에 설치해서 즐겨보거나 나중에 하더라도 미리 구매해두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경비를 맡고 있는 꼬마 스켈레톤인 스컬이 되어 인간들에게 붙잡힌 마왕을 구출하기 위해 용사와 모험가 그리고 제국군에게 홀로 맞서 싸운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맵에 존재하는 모든 적을 처치한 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진행 방식과 해골이라는 주인공의 특징을 살려 다양한 종류의 두개골을 장착한 뒤 그에 맞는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재미있는 시스템이 특징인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등급으로 나누어진 다양한 아이템과 정수를 이용해 다른 스타일의 주인공을 만들어 사용하는 재미도 있어 매니아층이 많은 모습이었으며 높은 난이도의 전투와 체력을 회복하는 것이 제한적이라는 점과 장르가 로그라이크이기 때문에 랜덤한 요소도 많은 편이었고 귀여운 그래픽과 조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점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으니 재미가 보장된 로그라이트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도트 그래픽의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칠드런 오브 몰타입니다. 퀄리티 좋은 도트 그래픽의 로그라이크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최근 약 77% 할인을 진행해 구글에서 2,550원, 앱스토어에서는 4,400원에 구입할 수 있어 이번에 구매해서 즐겨보거나 나중에 하더라도 미리 사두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하나의 캐릭터가 아닌 영웅 가문 전체를 플레이하는 진행 방식과 더불어 랜덤하게 생성되는 여러 층으로 구성된 던전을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아버지는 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방어형의 전사이고 큰딸은 활을 사용하는 궁수 직업을 가지고 있는 등 7명으로 구성된 모든 가족들의 스킬 세트이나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캐릭터를 골라 공략하는 재미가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조작하는 맛이 있는 hack and slash 스타일의 전투와 캐릭터의 레벨이 오르면서 새로운 스킬을 습득하고 가문 전체에 영향을 주는 기술들이 여럿 존재해 자연스럽게 다양한 캐릭터들을 플레이하도록 만든 모습이었으며 던전 마지막에 등장하는 보스들과의 전투나 가면 은총 성유물 부적 오벨리스크 룬 등 여러가지 요소도 존재하고 전투에서 패배하고 돌아올 경우 평소와 다른 대화를 하기도 하는 등 반복적인 진행에 지루함을 덜어내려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코드를 공유한 친구와 멀티플레이까지 가능한 작품이었으니 로그라이크 방식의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도트 그래픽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칠드런 오브 몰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카이로소프트의 도라에몽의 팥빵가게 스토리, 헤이안 스토리, 아카데미 스토리, 스텔라 개척 스토리, 던전마을 스토리 2 챔피언 복싱 스토리입니다. 개발사 특유의 귀여운 그래픽이 특징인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들로 모두 할인을 진행해 30에서 55% 할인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어 이번에 구매해서 즐겨보거나 나중에 하더라도 미리 사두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들인데요. 게임들은 각각 제목과 마찬가지로 팥빵가게부터 영지, 학교, 행성 등을 만들고 발전시키면서 다양한 건물이나 시설을 건설하며 시민이나 손님, 학생을 늘리며 성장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고 건물 배치에 따라 숨겨진 요소를 해금할 수 있다던가 발전도를 평가받는 시스템이나 전투 등의 요소도 존재해 매니아층이 상당히 많은 개발사 중 하나였으며 도트로 표현된 귀여운 인게임 그래픽과 회차별로 계승되는 요소와 이용할 수 있게 되는 시스템 등도 있어 한번 구매해두면 시간이 지나도 여러 번 플레이하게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외에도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간단한 시스템과 각 시리즈마다 어울리는 건물, NPC 컨텐츠 등도 볼 수 있고 가격이 살짝 비싼 작품들도 있지만 할인을 잘 이용해 구매하면 가성비 좋은 작품이라는 점과 일부 시리즈 이외에는 대부분 와이파이나 데이터 없이도 즐길 수 있는 오프라인 게임이라는 점 등 여러가지 장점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귀여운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카이로소프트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도라에몽의 팥빵가게 스토리, 헤이안 스토리, 아카데미 스토리, 스텔라 개척 스토리, 던전마을 스토리 2 챔피언 복싱 스토리 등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에이펙스 걸스입니다. 기계군단에 의해 멸망한 세계에서 기계소녀인 스텔라들이 세상을 지키는 이야기의 방치형 RPG 장르 게임으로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날인 8일 오픈 1주년을 맞아 다양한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번에 입문해서 시작해보거나 오랜만에 다시 즐겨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5개의 진영과 20개의 소속 및 등급으로 나눠진 미소녀들을 수집하고 5명을 팀으로 구성한 뒤 자동으로 싸우고 성장하는 익숙한 방치형 스타일의 전투를 보여주고 있으며 여러가지 미니게임과 많은 관심을 받은 화려한 일러스트로 인해 유저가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매니아층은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었고 독특한 시나리오와 미소녀 캐릭터의 디자인, 방치형 시스템 같은 특징과 더불어 유저를 모으기 위해 재화나 뽑기권 등을 많이 뿌리고 있다는 장점도 가진 게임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오픈 1주년을 맞아 인기 캐릭터 록산나의 UR 등급과 신규 스킨 세파의 눈보라가 추가되고 8일 출석을 통해 SSR 플러스 등급의 스텔라 4명과 한정칭호 프레임 말풍선 등을 획득할 수 있다거나 최대 150회의 무료 소환권 획득을 비롯해 모든 펫의 복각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이라 이번에 입문해서 시작해보거나 오랜만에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미소녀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방치형 RPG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에이펙스 걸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몇 가지 게임을 짧게 더 살펴보자면 몬스터를 잡고 육성시켜 4대4로 싸우는 에버테일이 무료로 배포 중이라 데이터 없이 오프라인으로도 가능한 포켓몬 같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을 때 설치해두면 좋을 것 같은 모습이었고 무협세계관의 open world MMORPG 역소환에서는 1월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PC 버전 UI 개선부터 신규 월드 맵 선인고원 던전 탐색 스토리가 추가되었고 60인 PVP와 길조 코스튬 무기회관 경공 스킨 군여팩 강적 월드보스 등의 많은 업데이트와 함께 출석을 통해 무료 코스튬과 문옥 등의 보상을 받을 수 있다거나 신규와 복귀 유저를 위한 임무 달성 이벤트로 추가적인 문옥 상품권도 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게임들 중 아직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위에 나오는 카드를 터치해 많은 이벤트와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다른 모바일 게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창을 옆으로 넘기면 나오는 하이프도 많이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